19번 같습니다. 네, 좀 정신이 없는데 자연수 n, n이라는 자식은 자연수라고 하시고, 네, a는 8보다 작거나 같으며 역시나 자연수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an은 1부터 8까지의 자연수만 상상해봐라 이거야. 그랬는데 뭐라고 했냐면 행렬을 주기를, 네, a에 3에 뭐라고? 네, 제로에 a 행렬을 생각하고 요놈의 n승을 생각하래. 네, 저놈을 어떻게 읽을 것이냐 이겁니다. 그죠? 네, 앞에서 이 비슷한 행렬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네, 행렬의 거듭제곱 문제는 대체로 다, 네, 귀납적 해결을 요구한다. 그죠? 차근차근 차근차근 해봐라. 자, 그래서 갑니다. 그죠? 요놈을 데리고 n이 1일 때를 생각해봤어요. N이 1 해봤더니 그놈은 너무 쉽지, 그지? A입니다. 3입니다. 0입니다. A입니다. 자, n이 2일 때를 생각해봤다, 그지? N이 2일 때를 상상해봤더니 그때란 주어진 저 행렬에다가 뭘 곱하는 거지? A의 3에 제로에 A를 살짝 곱해봤습니다. 자, 그 곱한 결과로 1행 1열과 2행 2열이 핵심인데 1행 1열을 계산해보니 A의 제곱이시고 1행 2열을 계산하는 과정에서 주의할 점, 그지? 핵심은 규칙을 밝히는 것이지 결과를 밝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어쨌든 3 곱하기 A랑 3 곱하기 A야. 그지? 3 곱하기 A짜리 두 마리. 맞아요? 네. 3 곱하기 A짜리 두 마리. 네. 3 곱하기 A짜리 두 마리야, 그지? 6 곱하기 A인데 그러면 이렇게 나왔어요. 3 곱하기 A죠. 3 곱하기 A짜리가 두 마리 있었어요. 이렇게. 네. 2행 1열은 어차피 제로이고요. 2행 2열은 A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보시다시피 네, 이쪽 아래쪽 삼각형 부분은 완전히 그대로 네, 거듭제곱만 반복돼. 요놈 부분이 어떻게 될 것이냐가 관건인데 잠시 기다려야 되지? 한 번만 더 가보자. 한 번만 더. 네. N이 3일 때를 가봤습니다. N이 3이 되었더니 위에 있던 저놈 행렬에다가 다시 곱해서, 그지? A의 3에 제로에 A를 곱해서 다시 1행 1열을 계산해봤습니다. 1행 1열의 계산 결과가 슉 곱했더니 요놈은 어차피 없고, 네, A의 3승, A의 3승, 요놈 제로, 요놈 A 3승이라는 것도 여러분 이미 간파되셨고 1행 2열 간다, 그지? 1행 2열을 가봤습니다. 3 곱하기 A제곱, 3 곱하기 A제곱, 3 곱하기 A제곱. 그러니까 3 곱하기 A제곱이 3마리, 3 곱하기 A제곱이 3 곱하기 A의 제곱이 3 곱하기 A의 제곱이 3마리. 이렇게 가다 보니까 결국 이렇다 이거야. 규칙이지? 그러니까 결국 n이 된 순간을 생각해보면, n승을 상상해보면 요놈 자리들은 몽땅 다 그대로 A의 n승, 제로, A의 n승지. 됐지? 네. A의 n승, 여기 제로에 A의 n승. 맞아요? 네. 나의 관심사 1행 2열을 가보니 네, 3, 3 곱하기 A가 2마리, 3 곱하기 A제곱 3마리.
그러면 결국 n이 되면 3은 여전히 3인데 a 부분이 네, 1일 때는 빵승, 2일 때는 1승, 3일 때는 2승이니까 n 빼기 1승이 되시고 그런 놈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니까 n이면 n마리. 맞아? 이렇게 탁 이렇게 정리합니다. 됐지? 이러고 났더니 여기가 됐어? 그러면 게임 끝난 거야, 그지? 네. 차근차근 차근차근 규칙을 찾아서 넘어와 봤습니다. 1행 1열하고 2행 2열이 같으니까 이거 탁 등호를 만들면 어차피 A가 자연수니까 그럼 다 약분해서 버려. 그러니까 결국 남은 게 뭐야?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지? A라는 자식이 3 곱하기 N이면 됐다. 근데 A가 8 이하인 자연수이고, 그지? 구하라는 게 A 값들의 곱이니까 N자리에 자연수를 집어넣어서 네, A를 찾아보면 3, 1은 3, 3, 2는 6. 맞아요? 네. 그 다음은 없지, 그지? 3, 3은 9는 이미 넘어갔어, 그지? 여러분들을 곱해서 3, 6, 18 정답입니다. 18번이었습니다.